예. 사실요, 제가 월요일에 그 키세키 사장님 만났거든요.
네.
한 오백 개? 천 개 터질라나요? <laughs>
아, 아 저는 근데 솔직히 예, 음, 예, 저는 솔직히 만 개 터질 거라 생각했거든요.
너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나는 아까 그거 예, 그 얘기는 진짜 아예 만 개는 안 터지 말도 안 돼 이랬거든요.
예. 왜냐면은 그 저도 오늘 와서 들었잖아요.
예,
어, 이거 너무 너무 구미가 땡기는 어, 시청자 입장에서 봤을 때 모습이잖아요.
예. 기절하셨나?
왜냐면은 이제 뭐 종최전 보면서 어차피 후원해 주시는 분들도 많은데 어, 후원해 주시는 겸 이 제품 판매까지.
예, 예, 예. 아, 오늘 팬가입만 만 명, 아, 백 명 넘게 했어요?
와, 예.
헐, 헐.
대박이네요. 고맙습니다. 예.
사장님 먹튀 대답 좀 해주세요.
음.
걱정됩니다. 자, 제품 홍보, 예, 제품 홍보를 먼저 해야 되니까, 예, 그죠.
지금 한, 예, 예,
일본 제품이 아니라는 거.
예.
그리고 드셔보신 분들은 아, 카스테라 진짜 맛있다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아, 또 세 개. 예.
건포스님도 삼백 개. 그리고 카스테라는 나이 드신 분들도 좋아해요.
고맙습니다. 아이, 제가 이제 저 증명할 수 있는 게 저희가 할머니 손에 컸습니다.
남녀노소 할 것 다 좋아하시잖아요. 예, 예, 그죠, 그죠.
근데 이제 할머니를 드렸는데 너무 좋아하세요.
가져가시잖아요, 예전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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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장님 저도 좀.
<laughs> 내가 하루 줬잖아.
<laughs> 예, 이건 와이프 거고 <laughs> 할머니 것도.
아, 예, 예.
예.
예, 구매 그냥 백 개 쏘시면 제가 보내드릴 거예요.
예. 자, 일단은 오버풀 선택한 것 같고요.
네네, 네네. 노쇼, <laughs> 노쇼. 호날두입니까? <laughs> 어쨌든 예, 그냥 개수 제한 이런 얘기 안 했었어요.
네.
아무튼가 자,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네, 경기 중에는 제가 언급 못 해드리는 점 여러분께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네. 일단 뭐 입구 쪽에 이제 pylon 건설하고 서치를 해서 상대 빌드 보면서 만약 십이 앞마당을 하면 본인도 바로 더블 넥서스를 가져가는 거였는데 오버풀이다 보니까 십이 포지 건설하면서 어, 정석적인 에, 시작이죠, 양 선수.
예예. 네. 그렇죠. 포지부터. 네.
어, 여기서 또 앞마당을 견제하는 뭐 이런 움직임들 이런 게 있을 거고요. Hatchery, 어, Hatchery, 해치, 오, 저 김명운 잘 지었어요.
예, 카스, 예, 말씀하시죠. 방해! 아! 예.
빠르게 지었죠. 네.
아슬아슬하게 졌습니다.
돈이 뭐 매우 많이 남는 그런 상태도 아니었고 깔끔하게 잘 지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네.
방해 많이 안 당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도재욱 선수도 상대방의 spawning pool을 다 보고 있다 보니까 십삼 넥 십삼 포지.
그렇죠.
네, 이렇게.
사, 지금 팬클럽 수가 사천구백구십팔이에요?
아, 십사. 네, 십삼 넥 십삼 photon cannon. 네, two ling까지 봤기 때문에 조금 더 천천히 지어도 될 것 같네요.
어, 지금 팬가입이 그렇게 올 많았다고요?
네.
헐, 나, 그, 저 오천 명, 오천 명 채우면은 정모하기로 했는데. 아무튼간
자, 일단 어, two ling 이후에 또 열두 시에 hatchery 피면서 어, 예, 좀 정석적으로 갑니다.
그렇죠. Hatchery. 그리고 캐논까지 건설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뭐 오버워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인용이다 보니까 어, 프로토스들이 저그전을 상대할 때 많이 선택을 하는데,
네. <laughs> 오천 번째가 나왔는데 한 개였어.
아, 오천 번째 한 개 고맙습니다.
<laughs> 한 개, 오천 번째 한 개.
예.
자, 감사드립니다. 오천 명 돌파.
어, 그렇, 예.
자, assimilator까지 갑니다.
네.
네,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호응을 일본, 일본 제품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이벤트라는 거예요. 일본 제품이 아니라는 거를 많은 분들에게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예.
네.
자, 계속 살려놓고 있는 probe.
네. 어, 굉장히 어, 잘 살리고 있네요, probe를.
네.
네. 이게 얼마나 오래 봐주느냐에 따라서 저그의 어떤 빌드 선택을 어, 맞춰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예, 도재욱 선수가 lair까지만 보더라도 이거는 좀 만족스러운 정찰이죠.
네.
lair 확인했죠.
그렇죠. 네, 다 확인했어요.
예, 이러면 이제 뭐 구칠삼이라든지 빠른 히드라러시에 대한 압박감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은 어, 도재욱 선수도 테크를 올리는 데 있어서 뭔가 불안함이 없다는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아주 잘 살리면서 오래 보고 있습니다. spire까지 보면 진짜 뭐 그냥, 예, 제목 다 하는 거고요.
그렇죠. 자, 다음 테크가 그 체력이 이 probe가 꽤 남아 있죠.
예, 지금 한 반피 정도.
반피?
어, 아니네요.
아, 아니네, 아니네.
예, 빨피네요.
아, 예. 툭 건드리면 두 대?
어, 두 대. 네, 지금 두 대 남았습니다.
나 양쪽 양쪽으로 나눴어요.
네.
그래서 양쪽으로 나눠서 저글링을 붙였고 여기서 컷! 어, 어, 이야! 좌회전!
어, 잘 살려요, 지금.
오, 실수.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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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 자, 아, 아, 커트.
자, 한 대, 한 대, 두 대, 다시 두 대. 아, 두 대. 네.
예,
자,
그렇습니다.
네. zealot도 나가는 움직임만 보여주고, 예, 왜냐면 이제 사 링까지 찍은 걸로 probe가 희생하면서 봤기 때문에, 예, 나갈 필요 없이 돌아와주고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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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굉장히 그 정석적이네요, 양 선수 모두.
네, 그렇습니다.
지금은 뭐, 뭐 특별하게 뭐 저글링을 갑자기 많이 찍었다든지 이런 그림이 없기 때문에 도재욱 선수도 그리고 김명운 선수도 어, 서로 이제 어, 본인의 어떤 인프라 자체를 늘리는, 예, 그런 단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예, 네,
어, 유불리를 뭐 따지기에도 아직까지 뭐 큰 교전이 없었기 때문에, 예, 무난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네. 자, 다시 한번 어, 이번 에, 일본 제품 불매운동으로 그 타격을 입으시는 우리 국민 자영업자 여러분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어? 자, 빌드가 조금 다르죠, 평상시와.
예.
뭐냐면 lair가 완성되고 지금 spire가 없지 않나요?
Spire가
네, spire가 없이 히든을 먼저 올리고 사햇 그리고 히든 오햇이거든요.
예. Hatchery, hatchery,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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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뭐 공격적으로 사용한다면은 이제 또 어 생각하는 타이밍보다 빠르게 뭐 오버속업 히드라를 갈 수도 있고 spire 자원으로, 아니면 뭐 수비형으로 간다면은 압박만 히드라로 먼저 넣어주면서 다시 한번 뭐 열한, 한 시 쪽에 멀티를 핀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운영형으로 또 넘어갈 수도 있고요.
예. 음. 네. 예. 네. 그렇죠.
어, 보통은 이제 spire를 완성시킨 다음에 scourge를 찍으면서, 아, 그 spire를 지으면서 오 hatchery, 그리고 뭐 천천히 이제 히드라와 앞가스를 올리는, 히드라덴과 앞가스를 올리는, 이게 와, 완전히 이제 정석적인 움직임인데 지금은 어, scourge가 아니라 예, 히드라로 corsair를 일단 상대하면서 플레이를 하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네. 네. 어, 이건 뭐예요?
이러면 예, 애드벌룬이요.
프라이
애드벌룬.
그거 뭔데요?
이건 이제 인, 어, 저거를 이제 가입하면 별풍선 다섯 개가 그 충전이 됩니다. 비제이에겐. 그리고 어, 쏘신 분은 공짜.
뭐, 뭐 말인지 모르겠다. <laughs> 아무튼간 예.
네. <laughs> 그냥 좋아하시면 돼요.
진짜 아, 제가 아프리카를 잘 몰라요.
다섯 개예요.
아, 좋아요.
예, 별, 예, 별풍선 다섯 개입니다.
게이트웨이 가요. 다크가 나옵니다. 다크.
네.
야, 와, 눈치.
자, 또 갑니다.
바로 예. 길 나서고 있는 Dark Templar 도재욱 선수. 입구 쪽에 Overlord와 히드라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Corsair가 일단 Overlord를
아, 이거 overlord 어, 욕심 내볼만 했었죠. 예, 히드라가 조금, 예, 무리, 예, 무리하지, 무리하진 않고, 왜냐면 이제 저 overlord만 잡으면 지금 입구 쪽까지 도달한 저 dark templar가 맹활약할 수 있었기 때문에 살짝 들어가 봤던 건데, 예, 무리하진 않습니다.
예, 무리하지는 않고요. 그렇습니다. 예. 네네. 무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도재욱 선수는 이 corsair로 상대의 움직임, 그러니까 히드라 숫자라든지 빌드 상황 이런 것들을 다 체크해 줄 필요가 있는 게, 지금 보시면 spire 없고 히드라가 모여있다, 지금 계속 나오고 있다 봤거든요.
예. 예.
그러면 정면 쪽에다가 high templar 빠르게 추가하면서, 그렇죠, 캐논 늘려야겠죠. 캐논 늘립니다 이제.
예. 그렇죠. 캐논의 High Templar 대기.
왜냐면 네, 지금 빌드 자체가 오버속업 히드라예요.
예.
예, 공격적으로 하는 빌드이기 때문에 이 이후에 뭐 빠른 lurker로의 업그레이드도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김명운 선수가 하겠지만, 일단 가장 첫 번째는 저 히드라를 막는 게 예, 우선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막을 준비를 해놨어요.
네, 이미 templar, 예, 삼 templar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요걸로 뚫는 거는 사실상 이제 불가능하다고 보면 되고요.
예. 지금 삼 Templar, 삼 Templar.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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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뚫는, 어, 근데 간, 어, 예, 감미, 자,
아빠, 한다고? 오, 강행한다고요?
자, 여차 여차해서 뚫어버린다, 뭐 이런 그림일 수도 있고요.
오. 윽박 지르고 있어요, 지금.
예, 요러면서 이제 다음을 또 봐야 되거든요. 김명운 선수도.
예, 예.
자, 예, 그 김명운 선수도 지금 배치 보시면 정말 어, 확실히 클래스가 느껴지는 게, 히드라 자체를 많이 배치해서 때리지 않아요.
일단은 포지는 아직까지 돌고 있습니다. 예.
왜냐? 스톰에, 예, 스톰에 뒤집었으니까.
뒤집었으니까. <laughs> 예, 예.
그렇다는 것은 이 앞에 건물 깨졌을 때 이거 확 들이닥칠 수도 있어요.
예, 예.
자, 스톰 한 방 또 뺐죠.
자, 스톰 한번.
이거는 어쩌면 김명운이 원하는 그림일 수도 있습니다.
스톰 빼먹기.
예, 스톰이 지금 몇 개 있죠?
예.
클릭을 한번, 하나, 둘, 두 방이거든요.
후속이 히드라가 또 오면 이거 확 들이닥칠 수도 있어요.
공업은 안 도, 완성이 안 됐죠.
아, 드론 뽑았네요.
아, 공업 완성 됐네요.
공일업은 완성됐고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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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김명운 선수는 여기까지 하고 다시 후반 운영. 지금 예, 지금 다시 드론 붙이면서 뭐 럴커업을 눌렀다면은 이제 lurker lurker를 통해서 또 수비를 하면서 수비형적으로 넘어가는 식으로 예, 플레이를 어, 가져갈 것 같고요.
공일업도 끝났고 커세어도. 예. 네네. 그렇습니다. 자, 자, 예, 잘 뺐어요.
Corsair 어, 반응 좋았습니다.
참, 오늘 뭐 도재욱 선수도 초기 좋습니다. 반응이 좋아요. 컨디션.
네. 어, 이미 포지 깨질 걸 예상하고 예, two forge를 지어놨네요.
아, 이미 위에다가 다. 아, 아, 아.
그리고 도재욱 선수는 팔 게이트 아닌가요?
예.
지금 밑에 게이트 숫자 아 육 게이트 예, 육 게이트까지 일단 어, 늘려놓고 여차하면 뭐 팔 게이트에서 쥐어 짜내는 플레이.
네. 네.
지난 지지난주였나요? 도재욱 선수가 정말 어려운 경기를 예, 지, 예, 진짜 뒤집어내면서 와 역시 전투는 도재욱이다.
어, 김성대. 예, 예. 그렇죠.
예, 이런 좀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그런 것처럼 도재욱 선수는 워낙에 이 전투에 강점이 있는 선수라 병력을 쥐어 짜내는 거에 진짜 예, 예, 달인이거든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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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성현 선수가 형 좀 잘 하던데요 라는 명언을.
자, 이 zealot들은 overlord를 잡는 게 핵심이거든요.
예.
지금 overlord를 예, 잡는 걸 봐야 돼요. 예, 예. 저, 예, 저 zealot들로 어, 히드라도 싸워주는 건 좋지만 히드라를 사실상 끌어들이면서 이 corsair가 overlord를 잡아주는 역할이어서 지금 보면 김명운 선수의 overlord가 트러블이 생겼죠.
자. 예. 빨간색 인구, 인구수 반전되어 있는 김명운 선수입니다.
네,
그리고 질럿들이 어지간히 참 좀 살아서 돌아왔죠?
그렇죠. 예.
예.
그러면서 다음 테크인 dragoon까지의 체제 전환까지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예, 살아 돌아왔어요. 네. 자, 이번에 러커.
야, 이거 근데 김명운 선수가 지금 추가적인 열한 시, 한 시 멀티도 못했고 네 번째 멀티를 못 폈거든요.
얘 육, 예, 예, 육 킬 찍었어요.
네, 그런 상태에서 뭐 lurker 전환까지 갔지만 뭐 상대의 입구를 조였다 이것도 아니고요.
예. 자, 일단 다리로 넘어서 빠져나오고 있는 도재욱 선수.
네. 자, 도재욱 선수는 일단 dragoon까지 일단 유닛이 어우, 예, 예, 예.
예, 예, 예. 아, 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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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한 번 더 어, 방해를 받을 뻔했습니다.
네, 한시. 김명운 선수는 지금 이제 한시 멀티를 피는 어, 상황이기 때문에 본인은 어, 수비, 예, 수비적인 이제 움직임을 어, 가지고 갈 거고, 도재욱 선수는 이제 어떤 판단을 할지를 선택을 해야겠죠.
예. 네. 네.
게이트를 늘린다면은 아, 팔 게이트네요.
예, 게이트웨이 추가.
예, 역시나 도재욱 선수가 잘하는 거니까 어, 전투, 전투로서 전투로서 이득을 보면서 멀티를 가져가는 식의 어, 플레이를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자, 그렇습니다. 자, 아직까지 커세어를 좀 살려놓고 있는 도재욱 선수. 그리고 이제 확장하고 있는 김명운 선수였습니다.
자, 어, corsair.
커트 둘, 셋.
와, 세기. 자, 이제 corsair는 뭐 사실상 다 줄었고요. 어, 그러면 김명운 선수가 시간을 제법 많이 벌어서 상황은 예, 김명운 선수가 이것만 이제 막아버리면 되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잘 끌고 나갑니다.
사실, 예, 사실, 예, 간단하죠. 김명운 선수 입장에서 여섯 시 없네. 난 한 시 먹고 있고 나오는 것만 막으면 이겼다.
예.
이게 이제 간단한 이제 원리거든요. 근데 lurker 숫자 상당히 많아요.
아, lurker 많은데. 아, lurker 많은데요.
네. 일단은 기본적으로 그림만 봤을 때는 저그가 이기는 그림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업, 자, 업그레이드, 저그 업그레이드도 중요해요.
근데 지난번 김, 김성대 선수와의 전투에서도 그렇게 자, lurker burrow storm 공일업 전투의 도재욱 공이 방위업 돼 있고요.
저그. 저그는 공일업. 어. 자, 근데 전투를 어, 근데 럴커가 응, 어, 예, 럴커가 너, 어?
스톰을 스톰을 조금 다 뒤집어 썼습니다.
자, 오른쪽에 병력이 좀 더 있는 거 아닌가요? 저거 오른쪽에? 예, 아, 있네요, 있네요.
아니요? 근데 많지는 않아요.
예. 근데 어쨌든 버텨만 주면 돼요.
예, 예,
김명운은 버티고 버티면 본인이 더 많은 자원을 먹고 있고 따라가고 있는, 업그레이드도 따라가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버티면 되고, 도재욱 선수는 약간 승부를 좀 보는 움직임을 가져가야 됩니다.
예.
아직도 여섯 시를 안 폈기 때문에 이 병력 가지고 상대 멀티든 본진 쪽이든 깨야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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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은 센터 쪽으로 숨통을 트고 나왔는데 도재욱 선수는 말이죠. 그리고 여섯 시에 있는 병력을 치워내기 시작하고 있는 도재욱 선수입니다.
네.
자,
자, 일단 도재욱 선수가 어, 여섯 시 라인 걷어내면서 이 병력 덩어리를 유지하면서 여섯 시를 먹어도 사실 어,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 덩어리를 좀 유지하면서 먹고 전투로는 계속 이득을 좀 보려고 하고, 예, 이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센터 지역 쪽에 있던 병력들은 일단 열두 시 쪽으로 빠졌고요. 도재욱 선수도 확장을 여섯 시 지역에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Queen's Nest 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캐논 공사까지 해주고 있는 도재욱 선수. 그리고 포지는 일찌감치부터 빙글빙글 계속 바쁘게 돌려주고 있어서 공이 방일업은 끝났고요.
네.
잠시 후면 이제 삼 이업까지도 되겠네요.
네. 네. 도재욱 선수가 일단 업그레이드를 빠르게 돌렸기 때문에 삼 이업 때 한번 또 싸우는 타이밍이 나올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그 이 오버워치의 이 프로토스의 장점이라고 하면 저그가 막 서킷처럼 멀티를 막 계속, 그러니까 hatchery를 멀티 지역에 계속 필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자원적인 면이 적어도 마르는 단계가 오는 그런 맵이라서 지금 이제 하이브 가고 있고, 도재욱 선수 입장에서는 어, 뭐 정찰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하이브 자체가 그렇게 빠르지 않기 때문에 무리해서 막 지금 막 달려들 필요는 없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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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자, 어, 그렇죠.
본인도 그렇죠. 동시에 뭐 일곱 시를 먹는 판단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쨌든 도재욱이 이백 가까운 병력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인구수는 백칠십사까지 뚫어놨고 김명운 선수가 백삼십오 정도.
네.
자, 아래쪽을 다 가져갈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경기가 이제 확실히 이번 경기는 좀 길어지고 있네요.
네. 네. 아직 서로가 들어가기가 좀 부담스러운 거죠.
예, 예,
김명운 선수는 하이브가 아니기 때문에 들어갈 이유가 없죠.
예. 예.
지금 버티기 운영을 하면서 맵의 영역을 넓히는, 예, 맵의 영역을 넓히는 운영을 할 거고, 도재욱 선수도 지금 당장 들어갔다가 막히면 뒤가 없기 때문에 여섯 시 혹은 일곱 시까지 이제, 어, 라인을 그어놓고 움직이는 지금의 모습이죠.
오, 세 시까지? 예. 예. 네.
사, 업그레이드가 됐나요 혹시?
도재욱.
삼, 이업 됐나요?
아, 아직 안 됐습니다.
아직 이 업 곧 되겠네요.
구, 예, 굳이 지금 싸울 필요는 없죠.
예, 예. 예, 예.
도재욱 선수 입장에서는 어, 본인이 업그레이드에 투자를 했는데 그 업그레이드, 예, 네, 일곱 시 먹으면서 지금 저그의 단점은 딱 하나예요.
예, 예. 그러면서 일곱 시도 먹고. 응.
업그레이드, 방업이 안 돼 있는 거. 만약 이게 삼 단계 대 방업이 안 돼 있으면 싸움 자체는 도재욱이 이기는 싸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올라가요 또.
예. 자, 액션 보여주고 있는 도재욱 선수.
이게 세시 멀티가 어느 정도는 좀 무리수일 수도 있는 게,
예.
자, 스톰 쓰면서 어, 네.
스톰 쏘면서 세 시 쪽 노크.
자, 이백이 찼습니다. 도재욱 선수.
예. 압박감 한번 주고 일곱 시 앞쪽에도 병력 배치시켜놨고 센터에 띄엄띄엄 burrow돼 있는 lurker.
네. 자, 그리고 정면. 자, zealot이 앞장서면 안 되겠죠. 럴커밭이 워낙 강력하게 에, 배치가 잘 돼 있기 때문에 에, dragoon이 싸우고 그 다음에 zealot이 싸워주는, 그리고 스톰을 최대한 활용하는.
예.
스톰은 어쨌든 자원이 에, 자원이 드는 게 아니고 에, 시간만 있으면 차는 거기 때문에.
차오르죠? 예. 그렇죠. 아, 이 업 됐네요. 이제 삼, 이업 될 겁니다.
네, 곧 삼이업이라는 소리입니다.
곧, 곧 삼, 이업 됩니다.
자, 아직 하이브 터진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defiler가 없으니까 이게 지금 dragoon의 효율이 좀 더 괜찮거든요.
그렇지요. 자, 세 시 쪽 밀어붙이고 예측 스톰을 쓰고 있는 도재욱 선수 위쪽으로 스톰.
야, 이거 셋이 위기. 자, 입구가 좁다는 것은 확실히 김명운 선수가 좋은 점인데, 자, 병력 삼업 된 거 아닌가요 지금?
예, 변수이긴 한데
이제? 삼업 됐죠.
아, 삼, 이업.
예. 저그는 방일업. 예, 그나마 방일업이 맞춰진 건 다행인데 어쨌든 이거 위험합니다, 셋이.
예. 셋이 위험하죠? 자, 뒤에 high templar 뒤쪽.
와, 근데 김명운 병력 뒤에, 김명운 병력 보세요. 김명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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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Go! 바글바글바글바글. 뒤에 저글링 몰려옵니다.
야, 내려옵니다. 내려옵니다.
몰려. 자, 김명운 선수 병력 몰려옵니다.
자, 김명운. 와, 이거 김명운 물량으로 그냥 저그답게 저그답게 와, 야, 저그답게 완전히 이거를
양으로 적외로 막 양. 토스는 힘, 저그는 양. 미니맵을 가득 채운 물량이 쏟아져 들어오면서 딱 저그스럽네요.
예. 아, 이게 도, 도재욱 선수가 싸우는 위치가 사실 어, 좀 더 넓은 지역에서 싸웠어야만 이득을 보기 좋은데 조금 무리했는데, 자, 일단 그, 어 그래도 자, 후속 싸움 세 시를 밀면 그래도 괜찮아요.
진짜. 예. 예. 또 와요, 저글링. 예.
왜냐면 도재욱도 일곱 시를 먹었거든요.
그렇죠. 자, 서로 소모전 펼쳤고 high templar가 있는 상태에서 자, 세 시 쪽 과연 세 시 쪽 우선 몰려와요.
네, 후속 후속 싸움 후속 싸움. 자, 스톰 스톰 잘 들어가고요.
몰려와요. 예, 위로 올라오는 길목에 스톰을 쓰고 있기 때문에 말이죠.
어, 도재욱 추가 병력 잘, 추가 병력이 정말 빨리 오고 있어요.
도재욱 선수 힘! 도재욱 힘! 도재욱 선수도 병력 오고 있고요.
예?
자, 달리기 시작 초싸움!
야, 싸움으로 싸움으로 그 zealot 추가되는 속도가 굉장히 좋아요.
속도전, 속도전!
밑에 병력이 계속 올라와요.
빨리 밑에도 뭐가 바글바글 올라오죠. 올라오죠.
도재욱.
올라와요, 올라와요. 자,
자, 김명운 이거 lurker 못 올라오고 있거든요. lurker 빨리 올라. 아, 자, 일단 hatchery 깨져.
그러니까 엉켜서 hatchery 치고 빠집니까?
자, hatchery가 깨졌다는 거는 바리게이트도 없어졌다는 소리거든요.
hatchery 깨고 빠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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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싸움에서 계속 도재욱 이득을 봅니다, 이거.
인구수 백십일 대 백이십삼.
병력 안 빼는데 그냥 싸웁니다. 셋이 달리고.
와, 그냥 남자의 싸움이에요. 그냥 안 빼요, 둘 다.
너 힘싸움, 자존심 싸움, 노 빵꾸.
자, 셋이 깼습니다.
아, 야, 이거 일본은 안 되지. 노 후진.
예. 자, 김명운은 셋이가 날아갔기 때문에 이병력, 그렇죠.
예.
이병력을 그래도 잡아먹으면 괜찮아요.
괴멸시켜야 된다. 예.
잡아먹으면 한 대, 어, 한 번에 병력이 모이는데 시간이 또 필요하거든요. 도재욱도. 어, 잡아먹었으면 잡아먹어.
잡아먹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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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먹은 게 아니야.
잡아먹어. 아직 안, 아직 안 잡아먹었다.
잡아먹은 게 아니야. 아직, 아니.
네.
다크 섞여 있고. 격전지가 됩니다. 세 시가.
와, 이게 도재욱도 아는 거예요. 지금 이병력이 잡혀버리면 안 되니까 합류 싸움으로 계속 치열하게 여기서 그냥 승부 보자.
예, 예. 와, 진짜 두 선수 모두 다 속도전, 속도전. 그러니까 여기서 끝.
예.
일본말 또 나올 뻔했어요.
예.
자, 아무튼간 여기서 합의를 보자.
그렇죠. 아, 이제 defiler.
근데 이득을 본 게 도재욱 선수죠.
예. 도재욱이죠.
일곱 시가 멀쩡하거든요. 자, 그리고 유유히 빠져. 안 빠졌, 안 빠졌어요.
네.
자, Defiler consume.
자, 이제는 dragoon의 어, 비율이 사실은 좀 낮아질 단계로 다시 넘어가긴 했습니다.
야,
근데 아직도 저그가 나쁘진 않아요.
야, 진짜 도, 도, 예, 예,
왜냐면 지금 가스 보유량을 보시면 천육백 이렇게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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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자원이 다시 럴커로 가면 되거든요. 사실 지금도 저그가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어, 워낙 김명운 선수가 좋았던 상황에서 셋이에서 조금 어, 전투에 의해서 확실히 도재욱은 전투의 힘을 받는 선수라서 전투에서 조금 손해를 봤지만 여기서 시간이 좀만 더 시간이 좀만 더 김명운 선수에게 있어서 저 자원을 다 쓸 수만 있는 자, 그 상황이 되면은 괜찮은데 도재욱은 시간을 안 주나요?
예, 그렇죠. 예,
네.
전투를 우리 잘해요. 스톰을 쓰면서 말이죠. 그리고 쉴드 일까지 되어 있는 도재욱 선수의 병력 공삼 방위 쉴드 일까지 되어 있습니다.
네. 와, 전투 진짜 잘하네요.
잘해요. 전투 확실히.
그러니까 김명운의 숙제는 지금 저 돈을 쓰는 겁니다. 저 돈을 빨리 써야 돼요.
돈, 돈을 못 써서 안달이에요?
예. 럴커를 빨리 만들고 라인을 다시 그으면서 저그답게 세 시나 아홉 시 먹으면서 다시 운영을 해도 괜찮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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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면 김명운 선수도 필요한 건 사실 이제 시... 어, 도저히 움직임 뭔가요?
야, 엇갈렸어요.
와, 여길로!
자, 그래서 저글링을 일곱 시를 일단 보내는데 수비가
자, 일곱 시는 Dark Swarm 때문에 어 근데 zealot이 수비 왔고요.
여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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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zealot이 수비 왔고요. 일곱 시. 근데 정면 봐야죠. 이제 정면. 일곱 시는 어쨌든 막을 것 같거든요. zealot 때문에.
자, 여기는 거의 생산 기반 시설이 모여있는 지역이고, 그죠?
와! 아, 굉장히 크죠, 여기는.
자,
자.
일곱 시는 빨간 점이 거의 사라졌어요.
와, 스톰 계속. 오?
와, 들이
이거 밀리게 돼. 후속 병력 싸움. 자, 후속 병력이
예, 위로 올라가 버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그렇죠. zealot 일곱 시 막았죠.
예, 예, 예. 일곱, 일곱 시 막았어요.
zealot 일곱 시 막았어요.
일곱 시 막았어요.
zealot 일곱 시 막았어요.
예.
도재욱 선수가 이게 후속이 오, 오고 있게 돼요. 자, 두 부대 와요. 일곱 시에서 한 부대.
예, 예, 그쵸, 그쵸. 다섯, 다섯 시에서 한 부대.
예.
아니, 아니, 한 시로 가는데요, 얘네들은?
다섯 시에서 한 부대. 어, 한 시.
얘네들 한 시. 야, 양방, 삼방?
야, 삼방.
와, 도재욱!
김민, 아, 김, 그, 김명운 여기서 일단 막아야 돼. 무조건 막아야 됩니다.
자, 한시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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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도재욱.
한시 위험. 아! 야, 전투의 도재욱!
이야, 여기서 이렇게 나누면서 아, 확실히 저그를 저그의 약점을 정확히 알았어요.
와, 진짜.
지금 본진을 막기 급급하니까 멀티 지역에 있을 리가 없다.
와, 그리고 열두 시도 난리 났어요.
예.
야, 한 시는 이미 깨졌고.
자, 일곱 시 그러니까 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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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곱 시 가거든요. 일곱 시 그러니까 일곱 시. 근데 일곱 시는 일곱 시는 자, probe가 자, 일단 일곱 시 깨요.
아, 일곱 시 길마. 그리고
그래도
예. 자, 누구 피해가 더 심각해요?
지금 피해는 저그가 크죠.
예. 그치요.
열두 시까지 날아가면 진짜 아, 야, 본진을 날리는 것 같았지만 사실 본진이 아니었어요.
열두 시까지! 그럼요.
한 시와 열두 시가 날아갑니다. 이거
자, 이거 그 김명운 선수 역전 그 가능성 있습니까?
지금은 사실 좀 어려워진 게요.
어, 하이템플러 왔어요.
이게 저그는 멀티가 깨지는 것도 있지만 해, 아니, 그렇죠.
해처리가 깨지면 물량이 안 나온다는 거지요.
해처리가 생산 기반이라서 어, 영뮤탈인데
그렇지요. 영뮤탈인데 일단 오쪽으로 받고. 야, 이게 뭔가 상황을 뒤집기는 스톰.
아, 이거 진짜 도적이 좋. 아, 야, 이러면 저거 멀티가 없습니다.
와. 자, 돈 없는 도재욱 선수와 근데 김명운 선수 돈 없긴 마찬가지예요.
도재욱은 어쨌든 여섯 시 있지 않나요 지금 아직? 아, 잘, 예, 쌩쌩.
아이, 부자네.
이 정도면은 쌩쌩, 예, 쌩쌩한 거죠.
부자예요.
예. 자, 영뮤탈까지 봤으니까 여기서 뭐 corsair 다시 찍다든지 아니면 dragoon 아칸 비율, 예, 비율을 맞춰.
아칸. 응, 응.
아, 사아칸. 야, 사아칸 어떻게 막네.
아칸!
이거는 컨트롤로.
로 할 수 있는 삼, 이, 이업이거든요.
예, 그렇죠.
아칸께서.
그리고 심지어 저그도 급하게 찍은 거라서 노업적, 노업, 네, 노업이에요, 노업.
예. 너무, 아, 노어 뮤탈리스크. 아칸입니다, 여기.
예.
도망가야죠, 뭐. 어쩌겠어요. 대, 저글링 학부모 데려와야지. 대화가 안 돼요, 저글링은.
와, 이거 손가락 부러져요, 김명운. 이거 하루 종일 잡아야 됩니다.
어, <laughs> 진짜.
예. 자, 그래도 김명운도 어떤 이 컨트롤을 통해서 컨트롤을 통해서 좀 막아보겠다라는 생각인데 문제는 멀티를 지키는 운영이 돼야 되거든요, 지금.
예. 예.
김명운은. 아, 멀티 취소.
아, 재건설하기는 어렵고.
예. 네, 이 뮤탈 움직임 이후에 멀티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열두 시, 한 시, 아홉 시 다 취소당한 상황이라서 아, 스톰.
예, 예. 아, 그리고 들어가서 얻어 맞아요. 스톰 두 개, 아, 한계가, 이게 한계를 넘어가는 것 같죠.
예, 그렇죠.
이제 서서히 말이죠. 뮤탈리스크가 많이 다쳤어요.
여기서 도재욱, 도재욱 선수는 멀티를 지금 안 먹는 거지 못 먹는 게 아니에요.
많이 아파요, 뮤탈. 예, 예.
압박하면서 어, 미네랄 멀티든 셋이든 먹을 수 있거든요, 도재욱은. 아, 지지.
지지! 도재욱 선수 멀티킬을 기록합니다. 이재호에 이어서 김명운 선수까지 커트해내고 있는 도재욱 선수.
네.